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. 유리 위를 혼자서 걸어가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어쩔 수 없어. 봐, 지금 어느 정도 설치하고 있는데 선이 조금 문제라서 이렇게 지금 여기 설치하고 있어.
DG8.
설치.
DG8.
설치하고 있어, 이렇게.
네.
이 컴퓨터 들고 와서. 근데 진짜 좀 얼탱이 없는 게 뭔지 알아? 손님이 왔는데 대접을 안 하는 거야.
아니, 고춧가루 사왔어요?
고춧가루?
고춧가루 사오라 했잖아요.
아니, 고춧가루가 문제가 아니라 물도 안 줘.
바나나 우유 먹을래요?
바나나 우유?
오늘까지인데 먹어주면 안 돼요?
아니, 진짜 리얼이야?
아니, 그거 뭐야.
씨.
아니, 이거 말고 우유가 오늘까지라고.
그거 먹고 내가 장 탈라면 어떡해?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아, 오늘까지라니까?
아, 싫어.
아, 내가 먹을게.
먹어, 너. 뭘, 내가 왜 너무해? 그거 내가 먹고 저 배탈 나면 어떡할 거야?
까줘.
어?
까줘요. 손톱이 길어서 안 까져.
거의 시다발이네. 응.
Thank you.
어. 맛 괜찮아? 맛있어 보인다. 한 입만. 너 왜 남자친구 안 만드냐? 연애할 생각 없어? 너 몇 살이지 지금?
26.
아, 벌써 6 됐어? 그럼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너 22살인가 3살이었지? 그때 내가 28이었네?
응.
그럼 너 왜 안 만들어? 안 만드는 이유가 있어?
귀찮아서.
나도. 나 귀찮아서 안 만드는 거야. 아, 귀찮아.
아, 귀찮게 그런 걸 왜 만들어.
그건 맞아.
제일 오래 사귀어본 게 몇 년이에요? 네.
나 2달.
두 달이 제일 긴 거라고요?
응.
근데 두 달이면 썸 아니에요?
나 금화가 남순.
금화가 남순에 뽀뽀하려던 거, 내가 언제 뽀뽀하려고 그랬어? 나 뽀뽀하려고 그랬던 적 없지.
응?
언제 뽀뽀하려고 그랬어, 내가?
나 그 짤 봤는데?
뭔 상황이었냐면 내가 그날 다 뺐어.
응.
막 이래서 사람들이 욕하는 거야. 그럴 거면 집에 가래.
응. 와, 또 잠깐만! 타임! 또 피해자. 와, 또 피해자 코스프레 하네.
아니, 그래서, 들어보라고.
와!
아니, 그래가지고 그때 합방이 처음이라서 그랬어요.
진짜.
그래서 억울합니다.
응. 그럼 그때 쳤던 거 자존심 너가 상할 수 있으니까 그 소원 다시 지금 받을게.
응.
네?
그때는 내가 미안해. 친구, 내 자존심이 좀 상했을 것 같아. 그 뽀뽀 다시 받아. 지금 허락할게.
자존심 상하진 않았어요.
한번 해줘. 진짜. 이번에 소원 받아들일게.
아, 생각해볼게요.
응.
저 아무한테나 뽀뽀하는 그런 여자 아니거든요.
네.
아, 진짜 그런 여자가 아니라가지고.
소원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. 그 소원 다시 받아들일게. 자존심 상했을 것 같아.
눈 감아요. 눈 감으라고요.
어? 알았어.
눈 감으면
너 손?
아, 그래도 여기까지 해서 유튜브 썸네일각 뽑았다.
야. 썸네일만 잡아놓자.
아, 썸네일 어그로. 좋았어, 아, 좋았어.
그래.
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.
썸네일 어그로.
유리 위를 혼자서 걸어가
조금 더, 조금만 더.
그댈 혹시나 아프게 할까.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.
아, 뭐야, 안 늘었잖아.
반대로 해야지.
썸네일 인정?
눈 감고 있어. 내가 하는 걸 네가 쳐야지. 그게 반대가 되는 거지.
아, 그래?
응.
이거 짤 만들어주세요, 여러분. 그 짤 밑에 이것도 같이.
아, 너 근처도 가기 전에 그냥 빰 후려칠 것 같아. 나 하나만 얘기할게. 진짜 해도 몰라.
응?
진짜 뽀뽀해도 모르는 거야. 빨리 쳐야 돼. 난 진짜 할 거야. 난 뽀뽀할 건데 네가 진짜 순발력 있게 쳐야 돼.
응, 알겠어.
알았지? 나는 몸을 왜 풀어?
아, 알겠어.
왜 푸시나? 진짜 뽀뽀를 할 건데 밀치는 거를 누가 더 빠른지. 눈 감아. 오, 야. 그다음 나 옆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몰라요. 그때 그 사건 이번에 제가 당하는 걸로 가겠습니다.
응? 그때 그 사건. 아, 대신 내가 뭐 수술해주고 이런 거 없기.
응. 응?
재수술 이런 거 내가 해줘야 되고 이런 거 없기. 재수술 이런 거 내가 해줘야 되고 이런 거 없기.
빨리 쳐야 돼. 난 진짜 할 거야. 난 뽀뽀할 건데.
아, 뭐예요? 이걸 때릴라 하지, 이걸로.
아니? 시작.
넌 안 된다. 내가 옆에서 이렇게 발로 계속 건드렸거든? 하는 척하면 내가 또 치면 웃긴 상황 만들려고 했는데, 와, 그걸 안 받아주네.
알았어. 알았어, 해줄게, 해줄게. 알았어.
내가 계속 얘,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내가 여기서, 야, 야, 야.
알았어, 해줄게. 알았어, 해줄게. 아, 진짜.
이렇게 쳤다?
알았어, 해줄게.
눈치를 안 받아, 그걸 안 받아주네.
알았어. 눈 감아요.